떠붙임 같은 경우는 7에서 8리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포 40kg에.
네.
보통 저희가 기술 시방서에 보면은 한 3분 이상 믹싱을 좀 해서 잘 풀리게끔 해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물을 많이 부어버리면 나중에 너무 또 물러지면 몰탈 또 넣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작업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약간 이게 물 수분이 충분하게 찰랑찰랑한 요 느낌, 예, 요 정도면은 적당하다고 봅니다.
예.
아, 이 정도 질기가. 아, 이 정도 질기가.
근데 이제 현장 가면 막 푹 들어간 데도 있고 이 깊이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걸 보고 어디를 밥을 많이 줘야 되는가를 보고 판단해서 거기다 밥을 더 주는 거죠.
예. 보통 타일 떠붙임 그 시방서에 보면 80% 이상 뒤채움이 돼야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80%는 충분히 채워질 것 같은데.
맞아요.
네네.
이게 너무 이렇게 떠가지고 오래 놔두면 수분이 날아가면 이게 접착이 안 되거든요. 붙일 때도 이걸 딱 이거 비벼서, 예, 비벼서 이렇게.
아, 높이를 맞출 때는 비벼서?
일단 물을 흡수할 동안 10가지 살린다고 들었거든요.
아, 시간이 어느 정도 돼야지 물이 좀 흡수가 되면서 좀 안전하게 잡아준다는 얘기신 거예요.
예, 예, 그죠, 그죠. 너무 많이 버리면 또 너무 물어지면 또 부어야 되는 상황.
네네.
이 정도 농도.
잠깐만요.
굉장히 부드럽네요.
<laughs> 예, 이 정도.
딱 달라붙네요. 딱 이렇게.
제가 작업할 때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예.
본드바리도, 본드바리도.
떡밥을 이렇게 묻혀놓고.
그렇죠. 발라놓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미는 거죠, 이제 갈갈이로.
예. 예.
이 골이 보이잖아요. 여기가 이제 일정하게.
네네.
이렇게 밥이 지금 이게 아니 이렇게 여기 두껍잖아요, 지금.
아. 네네네.
네.
이 두꺼우면 타일을 붙이게 되면 이만큼 두께만큼 뜨는 거죠.
압착이기 때문에 이거는
네.
일정하게 밥을 골고루 이렇게 긁어주면
손목 각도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밀리면서 압착이 되겠죠.
네, 잡아주겠죠.
그러면 야가 좀 눌리면서 좀 퍼지면서 또 타일을 잡아두는 면적이 그죠, 많아진다는 얘기죠.
예, 뒤에 잡아줘 면적이 커지죠. 예. 예, 예. 근데 그게 일정하게 된다는 얘기시죠, 그래야지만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것도 좌우로 밀면서 이렇게
아니요. 보통 본드발이 제일 좋은 게 이게 살짝 살짝 이렇게 비비면서 제일 작업 방법이 제일 좋아요.
예, 예, 비비면서 밀어준다는 거죠. 예.
처짐이 없으면, 얘도 지금 처짐이 없잖아요.
네. 예.
처짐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믹싱도 필요 없고 그냥 비닐만 이렇게 까면 그냥 끝이네요.
네, 밀봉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거잖아요. 세 손으로 지금 봤을 때, 아까랑 똑같네요.
똑같이
그러면요.
작업 방법은 시공 방법은
아, 네.
들고
이게 점성이 훨씬 있어 보이네요.
딱 이게 딱 느낌이 찰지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딱 해보면
따로 손으로 물비를 맞춰서 비비지 않아도, 그러니까 작업하는 공간에 어느 정도 발라 놓으시고 이제 진행을 하시는군요. 그러면요.
이게 좀
이게 점성이 훨씬 있어 보이네요.
딱 이게 딱 느낌이 찰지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딱 해보면 레이저를 쓰거나 뭐 레이저를 떼어놓으면 자기가 이제 레이저를 보고 붙이시면 됩니다. 제일 좋게 이렇게 밀어서 하는 것이 제일 좋고, 이게 지금 눌리면서 타일이 지금 눌린 만큼 타일에 이제 본드가 접착이 됐다고 이제 보이시잖아요.
네. 예. 17,000 본드가 이제 어느 정도 접착이 됐다는 얘기시죠?
그죠? 육안으로 봐도 이렇게 표시가 나지 않습니까?
예. 그냥 바로 그냥 손 몇 번 두들기면 다 바로 붙네요, 그냥.